안녕하십니까. 대하소설이자 자전소설이며 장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 육 권과 개정판 시리즈 팔 권 저자 소설가 출봉 정항암입니다. 삼십칠 강 중 오늘 삼십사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쉬운 소설 쓰기 제육 장 어조, 어법, 상징. 상징에는 이미저리와 이미지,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것 중에서 어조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문장은 어법과 어, 어조와 어법 그리고 상징으로 형성됩니다. 어조와 어법은 작가가 창작한 문학작품을 작품이 형성하는 모든 문장 구조에 있습니다. 그리고 작가의 고유한 문장 스타일과 기교에 의해 문장의 개성과 특색이 만들어집니다. 상징은 추상적인 사실이나 생각, 느낌 등에서 대표성을 띈 기호나 구체적인 사물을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어조의 개념은 작품에서는 작가가 지닌 태도로서 인물이나 소재 혹은 독자의 입장을 의미합니다. 화자 또는 내레이터는 한 인물에 의하여 긍정적인 입장을 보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입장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작가의 입장이 곧 어조입니다. 즉 소설에 나타나는 화자 또는 내레이터의 정서적 태도와 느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조와 문체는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조의 성격 일. 어조는 소설 작품을 지배하는 모양새를 나타냅니다. 이. 이러한 모양새는 소설 작품의 총체적인 의미나 주체의식을 간접적으로 밝혀주는 작품의 주제와 깊은 연관을 갖습니다. 어조의 종류. 어조의 종류는 반어적, 풍자적, 객관적, 냉소적, 해학적, 비극적 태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채만식은 소설에서 풍자적 어조를 즐겼으며 김유정은 소설에서 해학적인 어조를 많이 나타냅니다. 손창섭은 냉소적인 태도를, 현진건은 반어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해학적 어조. 익살과 해학이 중심을 이루는 어조입니다. 예를 들면 복녀는 벙어리처럼 병어처럼 뾰족하고 작은 입술을 오므리고 가늘고 기다랗게 생긴 눈을 치켜뜬 모습으로 눈웃음 치면 영락없는 생쥐였다. 중략. 이것은 복녀는 오늘따라 침착하게 행동하는 것처럼 여유를 보이면서 코 위에 사층 기와집을 짓고 눈웃음 쳤다. 다운은 그런 복녀의 모습을 종종 보아온 터라 별로 의미심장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예전하고 태도가 달랐다. 두 발로 방바닥을 짚고 몸을 반쯤 뒤로 젖힌 다음 다리를 벌렸다. 애틋한 눈으로 다운을 바라보면서 속살이 훤히 보이는 가랑이를 더 넓게 벌렸다. 소설가 출봉 정항암의 대하소설이자 자전 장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권과 개정판 시리즈 팔 권 중 제일 권 질경이꽃 피는 날에서 꿈을 먹고 자란 아이를 인용한 글입니다. 반어적 어조. 소설에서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의 표지를 가리키거나 상황을 반대로 이루는 어조입니다. 예를 들면 다운은 방위병 유, 어, 유병신 일병을 영세민으로 책정하는 일로 남구청 복지과 사회 담당 직원 김장호와 싸웠다. 하지만 행정계장 김이영견의 편견으로 억울한 손찌검을 당했다. 그는 그런 수모를 당하면서까지 가정 형편이 어려운 유병신 일병을 영세민으로 책정해서 의가사 제대를 시켜주고도 고맙다는 말을 듣지 못했다. 다운은 그 일로 괘씸죄에 걸려서 행정계장 이영견에게 남천선학동 사무소로 좌천되었다. 하지만 흉이 복이 된다는, 되는 순간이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휴식을 취하고 동구보건소 엑스레이 기사 차기천 일병 도움을 받는 일이었다. 이 차 결핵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한 지 오 개월 만에 폐병이 완쾌된 것은 새옹지마였다. 소설가 출봉 정항암의 대하소설이자 자전 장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 육 권 중 이 권 긴 겨울 짧은 봄과 개정판 시리즈 팔 권 중 제삼 권 어둠의 미로를 지나서 에서 새옹지마를 인용한 글입니다. 풍자적 어조. 소설에서 풍자적인 인물에 대한 비판적이고 공격적인 어조입니다. 예를 들면 최만식의 태평, 태평천하를 들 수 있습니다. 어조를 형성하는 요인은 어조를 형성하는 요인은 축소, 아이러니, 축소와 과장의 중간, 작가의 문체가 있습니다. 축소, 소설 속에서 전개되는 사건이나 상황에 대해 장황하게 묘사하지 않고 축소해서 서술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문체에 대한 절대, 절대로 자신 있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찬반의 입장 취하지 않습니다. 작가가 작품의 성격에 개입, 에, 개입, 사, 작품의 성, 사건에 개입하지 않고 중립적 입장 취하는 방식입니다. 독자가 도덕적 상상력을 동원하여 반응하도록 요구하는 작품입니다. 예를 들면 다운은 삼 년이나 가슴에 품었던 꿈을 접어야 했다. 그는 칠 급 공무원 공채 시험을 볼 때마다 군대에 가지 않아서 백 점 만점에 오 점씩 주는 다섯 과목에 대한 가점 이십오 점을 받지 못했다. 더구나 상고 출신이다 보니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온 사람들에 비해서 영어와 수학에서 실력이 열세였다. 다운은 폐병에 걸려서 육 년이나 투병 생활을 하는 동안 체력이 많이 소모되었다. 인내로 참고 버틸 지구력마저 떨어졌다. 입사 동기들이 승진해서 중견 공무원으로 자리매, 자리매김하는 동안 허송세월을 보냈다. 소설가 출봉 정항암의 대하소설이자 자전 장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 육 권 중 제삼 권과 개정판 시리즈 팔 권 중 제사 권 잃어버린 세월 십 년에서 달, 단절된 운명의 전주곡을 인용한 글입니다. 이 아이러니, 소설에서는 서술되는 사실과 함축하고 있는 임시의 차이점을 차이점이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아이러니가 어조를 나타냅니다. 가장 노골적인 형태의 아이러니는 빈정거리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한국타이어 인천지점장 전전마는 서울대학교를 졸업한 인재여서 그런지 미남이 아닌데도 여자들이 주변에서 떠나지 않을 정도로 인기가 좋은 것은 의아했다.
소설가 출봉 정항암의 대하소설이자 자전 장편소설 세 번의 운명 시리즈 육 권 중 제오 권과 개정판 시리즈 팔 권 중 제육 권 달리는 세일즈맨에서 인용한 글입니다. 예 이. 돼지장사 이사장은 외모가 돼지같이 생겼다. 하지만 돈을 많이 벌어서 인천시 의원은 물론이고 시의회 부의장이 되어서 주위의 사람들에게 존경받아 의아하게 생각했다. 예 삼. 나는 모델을 닮은 그 여자의 독특한 아름다움에 홀딱 반했다. 하지만 그 여자를 알고 보니 형편없는 호색녀였다. 축소와 과장의 중간. 어조는 문장을 지나치게 축소하지 않고 과장하기도, 과장하지도 않는 중도적 문체입니다. 중도적 문체는 사무 있는 사실 그대로 공정하게 묘사하는데 목적을 두기 때문에 이상적 형태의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가의 문체, 어조 또는 톤은 작가의 문체가 미문체, 건조체, 만연체에 따라, 만연, 만연체냐에 따라 달라지고 결정됩니다. 사람의 성격과 목소리의 특성에 따라 독특한 말투가 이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다음은 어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